태희야, 십 번 빨라. 자, 사이드 출발, 사이드 출발, 출발.
나이 정비, 나이 정비. 받아줘. 받아, 받아.
태희야, 또 앞으로, 태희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제 사슴 자리 바꿔. 아니, 야, 야! 너도 너라고, 거기서 하라고.
위로 올려, 위로, 위로.
태희 받아, 태희 받아, 태희 받아, 태희 받아. 태희 받아, 태희.
걸려. 야, 네가 거기 내가 너 걸리면 되잖아.
태희야, 태희야, 사람 받고, 태희 사람 받고. 야, 주성이 빨리 나오고.
어, 커버.
내 태희 되잖아.
여기, 여기.
어, 커버.
가까워.
아유, 태영아. 태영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어차피 여기로 던지는 거 네가 왜 움직이냐고, 여긴데.
사이드 빵이야, 선우야, 사이드. 십 번, 십 번, 십 번. 맞다!
계속 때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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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뛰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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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돌아. 아이, 영빈이! 아, 야, 야, 지성아! 자꾸 주지 말라니까! 영빈!
김도!
영빈! 돌아 나가든가 해라고!
야, 내려서 하라고!
아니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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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마. 공 줘, 플레이 줘, 줘. 영빈아, 받아! 진짜, 또, 또, 또 조금, 또 조금 움직여. 빨리 또, 또, 또 움직여.
조용히 조용히.
너는, 너는 준영이가 또 안 되면 시작!
저! 아, 헤이!
나 더 길게, 더 길게 튀겼을 때는. 빨리 따라들어! 돼, 돼, 돼! 네. 아니야, 임치야! 야, 영비, 준영! 왜 거기만 있을래?
야,
움직이라고, 빠져들어가라고!
네. 네, 얘들아. 공 받기 위해서 좀 움직여. 어? 가만히 서서 공을 받지 말라고! 야, 김도현! 너 움직여봐, 어디로 가?
자, 튀기면 어떻게 나 있어, 너가!
김도현! 김도현!
바짝, 영비, 바짝! 바짝!
어이.
영비, 사과해, 사과해, 사과해.
천천히 해! 아, 볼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아, 준영아, 거기 바짝, 또 바짝이야, 또 바짝이야! 또!
이현아.
준영아, 준영아, 잘했어, 준영 잘했는데 치고 나가야 돼. 영빈아, 아이, 태희야, 벌려서. 선우야, 벌려, 선우 줘, 선우 줘!
야, 지금 수비 라인이랑 미드필드 라인 봐봐. 한 명도 없어, 여기.
선우!
가운데.
진짜, 아이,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반대! 또, 또 움직여! 또 움직이라고! 또, 또, 또! 그렇지, 반대! 나가, 선우! 선우! 선우!
야, 올리라니까, 조야!
야,
야, 그냥 저기다가 하라, 공간으로.
빨리 내려, 도현!
아, 진짜를 저.
도현 빨리 내려!
야, 너 주영이 왔어. 주영이
에이.
선우야,
야, 아웃 돼도 되니까 공간이라고. 어?
뭐야? 내려! 야, 준영아 내려와. 준영! 준영 빨리 내려와, 알겠습니까? 좁혀야지, 선우야.
야, 너 뭐해? 전시호! 전시호! 야, 너네 선수들 조졌니?
야, 너 벌려있어. 봐. 선우! 저쪽 뛰라고. 영민! 이거 영민이 거야, 영민이 거라고. 준영! 어!
아, 때리라니.
준영이야. 영민아 가야지. 아니, 준영아! 방금 영민이 말고
야, 뭐야? 두 번 공격에 두 번 골 먹어.
이게 하나의 골이라니까.
열렸잖아. 그냥 때리라고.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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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이 가야지. 지성이 가면 영민이 가! 그렇지, 그렇게 가라고. 에이. 와. 훅! 훅!
어? 어, 두 개 다. 아, 하지 말고, 얘들아, 좀. 아, 너 왜 안 잡어?
하나는 때리고, 때리고 나오면 더.
네 개는 있어야 돼.
가라고. 가서 어떻게 압박을 하는지 가라고. 네가 지금 준영이가, 준영이가 안 뛰어나, 야. 네가 지금 어떻게 네가 공을 판단해라고, 임마. 봐봐. 이 조금 더 봐봐. 야, 너 어떻게 해야 돼? 발이 먼저 가야 돼. 그거는 몸 먼저 가야 돼. 그래. 빨리 가라고.
야, 태영이 나가면서 받아.
영민이 바짝, 영민이 바짝.
기현.
또 바짝. 그렇지. 또, 선우. 또. 침착, 침착, 뛰어. 그렇지. 나가. 영민 가자, 영민 가자. 아이.
태희야, 태희야, 태희야. 태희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고, 빠르다, 뛴다. 진영아, 진영아, 자신감 있게 세이브 좀 해야 돼. 야, 안 됐어, 불안한데, 안 됐어, 해야 돼. 불안, 아이, 늦었어, 선우.
야, 시우랑 선우랑 바꿔.
뭐야, 망설이지 말고 던져. 저 나한테 뽀야, 아, 안 됐어. 지성아, 어제 빠져줘야지. 지성 빠져줘. 아니, 그거 말고 임마.
아, 일로 와!
어, 안 됐어. 너가, 너가 뛰어야 돼.
거기 세 명 있는데 뭐 하러 가냐고, 이 바보야.
진영 빠져.
어.
그렇지, 선우 맞아, 맞아, 맞아. 더 좀 더 길게, 더 길게.
뭐 하는 거야?
영빈아, 영빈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영빈아, 그, 선우가 삼 번, 선우가 삼 번, 하승민 따라주실 분. 아니, 선우!
우결!
삼 번!
우결! 일로 와!
추가, 추가, 추가. 하승민! 하승민! 진영 나와.
야!
진영! 나와!
하!
빠르다, 빠르다!
아, 저 멍청한 놈이야, 저거.
하승민!
야, 시우야!
어, 기다리지 말라고!
야, 툭 치라고!
야, 김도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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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현!
니 매트 나간다고 자리 버리고 나가지 말라고!
자, 기다렸다가, 자, 기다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야, 진영, 마, 저 봐봐. 야, 수비 나가는 속도 봤어?
야, 치고 오면 되잖아!
너 봤냐고?
아, 진짜 저 시고.
안 봤지, 너?
야! 야, 거기 치고 오라고!
봤다, 선우, 너 일로 와.
이걸 왜 차? 아, 이거.
민준 그냥 가라, 그냥.
야, 손도현랑 배태형 거기 이가 뭐야? 한 명 내주고.
와, 안 되는 거야.
올려! 올려!
빨리 내려! 빨리 좀 받으려고 해라.
반대! 반대!
침착, 침착. 야, 또, 또, 누워서. 아, 너무 늦어.
예. 빨리 벌려! 김태군!
민혁이 빨라! 지성이 벌려나가, 지성아, 벌려나가, 벌려나가지. 지성아, 지성아, 아까 그 박수 빠르니까 벌려나가야 이 사람이 공간이 생기지.
야, 내가 쟤 줘. 하지 마. 받아.
저희가 뒤로 가면 영빈이랑 사이사이 발 가다가 그대로 가, 그대로.
왜 지가 막
야, 좋아!
야, 야, 너, 너, 너 그렇게 해라, 너.
빨리 좀 받아, 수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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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우, 우선우. 선우야, 너 오른쪽 바꿔.
어울리지 말고! 돌아, 돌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지성이 맞아. 아니, 영빈아, 지성이 주면 끝나는 건데. 선우야, 또 자리 바꿔. 승민 자리 바꾸라고.
김동현 줘, 그냥, 그래. 받아, 박선우.
그렇지, 뛰어!
너 방금도 카트 이거 빼고 쳐? 어? 너 내가 얘 빼고 치라 그랬지?
야, 지성이 나왔다. 돌아나가, 돌아나가, 돌아나가면 진혁이, 진혁이.
너 지금 힘들어, 땀 나온다, 이거.
아이, 진혁아,
받으려고 해, 좀 받으려고.
도현, 도현!
아,
야, 장진혁! 장진혁!
야, 이게
야!
야, 김도혁!
준혁아!
백업 쳐주라고.
니 하고 싶은 거 해라고!
와 있으라고! 네가 말하면 되잖아. 한 명 내리면 되잖아, 말로!
빌드업해! 또 굴러간다, 또 굴러간다, 봐, 또, 또 굴러간다.
박선호 뒤에!
야, 준혁아! 야, 정영배!
준영!
아, 왜 계속 사이드 또 가냐고, 정영배! 아, 반대로 빠져나가라고, 빨리!
도야, 받아라!
아빠! 그래, 아빠! 아니, 영빈아, 내가 볼을 받았지? 그리고 돌아서서 반대로 나가야 되는데 또 굴러가고 있잖아.
야, 뭐야, 골 받는 게 무서워?
이거 무슨 무슨 나가?
수비 봐, 수비 봐, 수비 봐! 거기서 그렇게
영빈 가야 돼, 영빈 가야 돼!
받아라, 김도혁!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고!
그래, 또! 야!
끼야, 끼야. 무조건 차봐야 돼.
신우야, 신슈, 지금처럼 하라고, 지금처럼.
빨라. 그, 그런 건 빠르다고.
야, 미리 그 여기 있으라고요.
아, 지성이 아니 나오면 지성이 빠져봐.
아저씨 더 뒤로요.
그렇지, 지성이 줘. 오케이. 침착, 여유.
아, 세 명이 가는데 한
그렇지, 침착. 지성아, 지성. 슈팅존에서 무조건 때리라고.
뭐야?
아, 너는 공만 하면 저기 들어오냐? 야, 너는 공만 하면 그렇게 들어가냐?
자, 야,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하자, 위에서.
어? 야, 우리 드로링이잖아, 태영아. 안으로.
빠르다, 빠르다고!
넘었다. 네가 해봐.
이게 빨라!
좋다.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아, 아, 야. 아우.
아니, 야, 야, 준영!
야, 시우야. 절로 가면 돼, 저쪽. 아, 진짜.
에이! 아야, 침착하게 또, 또, 영빈이 사이 받고 하면 되잖아, 천천히! 또 사이사이 받아! 개볼 기다리는 거 뭐야, 쟤네. 그렇지, 선우!
예.
맞아, 선우 맞아! 선우야, 맞아! 선우야, 선우야! 오, 또 이렇게 하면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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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잖아!
야, 동호야.
야, 준영아! 아, 거기서는 무조건 슈팅 존이라고!
둘 데 없어야. 야, 네가 치고 와도 되잖아. 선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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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아!